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해 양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넘어가는 자 바로 그 자는 도둑이며 강도이나 문을 통해 들어가는 자는 양들의 목자니라. 문지기는 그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들을 이름으로 불러 그것들을 밖으로 인도하느니라. 그가 자기 양들을 내놓은 뒤에 그것들 앞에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알므로 그를 따라오되 낯선 자들의 음성은 알지 못하므로 낯선 자를 따르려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에게서 도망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분께서 자기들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였으므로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니라. 나보다 먼저 온 모든 자들은 도둑이요 강도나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를 통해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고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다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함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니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주지만 목자가 아닌 삯꾼 곧 양들이 자기 것이 아닌 자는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도망하나니 이로써 이리가 그것들을 붙잡아 가고 양들을 흩어버리느니라. 삯꾼이 도망하는 것은 그가 삯꾼이므로 양들을 돌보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아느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알듯이 그렇게 나도 아버지를 아노라. 아노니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내놓느니라. 또 이 우리에 속하지 않은 다른 양들이 내게 있으므로 그들도 내가 반드시 데려오리니 그들이 내 음성을 듣겠고 이로써 한 우리와 한 목자가 있으리라. 그런 까닭으로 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나니 이는 내가 내 생명을 다시 취하려고 그것을 내놓기 때문이라. 아무도 그것을 내게서 빼앗지 아니하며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느니라. 내게는 그것을 내놓을 권능도 있고 그것을 다시 취할 권능도 있노라. 나는 이 명령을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이 사람 말씀들로 인해 유대인들 가운데 다시 분열이 생기니 그들 중에 많은 자들은 이르되 그는 마귀 들려 미쳤는데 어찌하여 너희가 그의 말을 듣느냐 하고 다른 사람들은 이르되 이것들은 마귀 들린 자의 말들이 아니니라. 마귀가 눈먼 자의 눈을 열어줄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예, 유대인들이 마귀를 두려워하는, 그러니까 두려워한다기보다는 마귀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뭐 큰 이상한 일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마귀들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에 어떤 특별하게 보이는 일들이라든가 사람들이 많이 따라, 따라가는 일들이라든가 뭔가 지혜로워 보이는 말들은 그 가운데 마귀가 하는 것들이 있을 수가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뭐 유다인, 유대인들은 본능적으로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것 같아요. 그런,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것이 영적 분별인데, 영분별을 할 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무엇이고 그 말씀 그대로 성취되느냐 않느냐의 차이가 가장 큰 것입니다. 신명기에도 어떤 대언자가 하나, 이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어떤 대언을 하잖아요. 그럼 그 대언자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는 기준은 무엇이었냐, 무엇이냐면 그 대언자가 말한 것이 그대로 성취되면 하나님의 대언자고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 생각대로 말한 것이다 라고 분명히 신명기의 그 구, 구, 어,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명백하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대언자들은 어, 뭐 왕, 왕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던 아니면 존중을 받든지와 상관이 없이 그 했던 말들은 다 성취가 되었던 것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일들이었습니다. 뭐 엘리야도 그렇고요. 뭐 다윗 때의 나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뭐 예레미야라든가 이사야 뭐 다 마찬가지예요. 했던 것들이 다 성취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기록한 모든 내용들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증거가 이미 그 세대에 다 있었던 거죠. 이사야도 마찬가지잖아요. 히스기야에 가서 어, 히스기야가 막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죽게 되었을 때에 이사야가 이제 벽을 보고 얘기할 때 이사야, 아, 저기 히스기야가 벽을 보고 얘기할 때 이사야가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음성을 듣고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왕의 목숨을 살려 십 년 더 연장해 주신다는데 그 표적으로 무엇을 보여드리, 무엇을 보기를 원한, 원하냐 물었을 때 태양이 십 도 뒤로 물러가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뭡니까? 하나님의 참 대언자고 이사야가 기록한 이사야서는 대언서가 될 수 있는 거죠. 뭐 다른 대언서들도 마찬가지고 당시에 그러니까 이 어, 대언서들을 기록하지 못한 대언자들도 마찬가지죠. 엘리야나 엘리사는 뭐 따로 책을 기록한 건 아니잖아요.
어, 또 더군다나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것이 성경의 한 부분만 나오는 미가야 대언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아합으로부터 엄청나게 무시를 당했지만 그때 아합에게 아부를 떨던 시드기야의 어떤 대언은 전혀 어, 성취되지 않고 미가야의 그 대언이 성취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둘 중에 참 하나님의 대언자는 누가 되는 겁니까? 미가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복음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하나님 말씀의 대언자로도 오신 거죠. 하나님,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이제 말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대언자로서도 분명한 거예요. 그리고 그 대언자로서 얘기하는 것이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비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맞는 거죠. 그런 모든 구조 속에서는 예수님을 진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죠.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사람들이 여전히 갈라져 있어요. 이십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분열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 많은 자들이 이르되 그는 마귀 들려 미쳤는데 어찌하여 너희가 그의 말을 듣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다 성취되고 있는 것들을 자기들 눈앞에 보면서 성경을 깡그리 무시해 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면 다른 사람들이 이르되, 더 많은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 많은 자들이 먼저 나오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들은 마귀 들린 자의 말들이 아니라 마귀가 눈먼 자의 눈을 열어줄 수 있느냐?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거나 하나님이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죠? 엘리사는 엄청난 일들도 많이 했으니까 그게 다 하나님의 능력인데, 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더 확실한 것은 그 앞에 있는 말들이 어떤 인기를 어, 부과하거나 자기가 더 높아, 높아지기 위한 것이 절대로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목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 우리의 참 목자 되신 분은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양의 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을 통해 들어가는 양들의 목자인데 예수님께서 직접 양, 양의 문이 되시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보다 먼저 간 자는 대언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계시는 이, 예수님 계시던 이 신약 시대를 막 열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던 이 시대 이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뭐 아브라함도 이야기하고 모세도 이야기하고 수많은 대언자들이 있는데 이 대언자들도 다 누구 뒤로, 뒤에 있는 겁니까? 예수님 뒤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이 하셨잖아요. 네. 그 말씀 보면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라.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되었던 모세가 되었던 누가 되었든지 간에 예수님 뒤에서 얘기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참 대언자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설 수가 없습니다. 어떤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막 얘기하는데 내 말이 곧 하나님의 말이야 이러면 그거는 큰일 난 거죠. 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뒤에 항상 그 뭐 목회자가 되었든지 설교자가 되었든지 뭐 누가 되었든지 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 뒤에 모든 말들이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뒤에 그 말씀이 나와야지 그게 맞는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얘기했어도 성경에 그렇게 기록됐어도 내가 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말이야 막 이러면서 어, 어, 거짓 대언자를 조심하라 그러죠. 근데 거짓 대언자를 조심할 때 예수님께서 경고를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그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예, 거짓 대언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열매 맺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뒤에 있지 않기 때문에. 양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든지 하나님의 진짜 생각이 뭐, 무엇이든지 중요하지 않고 자기의 논리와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의 말씀은 그것 가지고 얘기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하면서 억지로 자기 뜻을 하나님의 뜻에다 막 끼워 맞춰요. 성경이 어떻게 얘기하든지 간에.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들, 말하는 것들이 성경에 어떻게 증거되고 있는지 확증도 하지 못하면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이단 종파들이 그렇고, 그리고 굳이 이단이 아니어도 자기를 내세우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예수님 뒤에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부터 읽을게요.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나는 양들의 문이니라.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도둑이요 강도이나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를 통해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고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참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삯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주지 마라고 하면서 자기를 어떤 자기 이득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주님께서 지금 하시는 모든 말씀은 사람들을 비위를 맞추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뒤에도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의 속을 박박 긁는 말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예, 마, 많은 사람, 그 중에 많은 자들이 예수님 마귀 들렸다 얘기하고요.
다른 사람들, 또 뭐 다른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보다는 적은 숫자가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전혀 인기와는 상관이 없어요. 누구의 비유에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괴롭히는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진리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심지어는 그것이 무엇을 향해 가는 겁니까? 죽음을 향해 가는 겁니다. 자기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어, 생명을 준다라는 얘기 십일 절에도 하고 십오 절에도 아버지께서 나를 알듯이 그렇게 나도 아버지를 아노니 나는 양들을 위해 내 생명을 내놓느니라. 그런데 삯꾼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목자가 아닌 삯꾼, 곧 양들이 자기 것이 아닌 자는, 예, 양을 치긴 쳐요. 목자처럼. 근데 겉으로 볼 때는 목자처럼 보입니다. 근데 삯을 받아요. 그래서 양이 자기 거가 아니에요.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도망하나니 이로써 이리가 그것들을 붙잡아가고 양들을 흩어버려요. 상관없어요. 자기는 어쨌든 상만 받으면 되니까. 자기가 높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불리하면 도망갑니다. 십삼 절. 삯꾼이 도망하는 것은 그가 삯꾼이므로 양들을 돌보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참 목자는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립니다. 예수님이고요. 우리가 만일 예수님을 따르는 양들이라면 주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그리고 양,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위탁한 목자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맨 마지막에 베드로에게 얘기하죠. 내 양을 먹이라. 그러니까 위탁받은 이제 목자인데, 위탁받은 목자도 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어떻게 합니까? 양들을 흩지 않습니다. 예, 자기 생명이라도 내줘야 되는 것이 맞아요. 자기 영광이라든가 자기의 어떤 삭시라든가 자기의 인기라든가 이리가 오면 자기나 맡기 싫어서 도망가고 이렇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양이 흩어지지 않게 자기 목숨을 부, 뭐, 버려서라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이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목자장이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르는 목자가 되겠지요. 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네. 많은 교회가 있고 또 많은 그 설교자들이 있고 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목사라는 단어 자체가 pastor, 그래서 양, 양을 치는 자라는 뜻인데 주님의 양을 대신해서 목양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목양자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과연 참 목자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에 가지 않는 자예요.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수많은 대언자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 뒤에 가서 예수님께서도 심지어 자기 이야기가 아니라 아버지께로 들은 것을 전달하는 것처럼 성령께서 자기 것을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참된 목자라면, 참 목사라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 안에 밝혀진 성경의 진리를 말씀만 선포하는 것, 그것이 참된 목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도 세상을 향하여서 마찬가지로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내 생각과 내 욕망과 나의 어떤 논리와 이런 것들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양으로서의 자세다라는 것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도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예, 예수님처럼 살 수는 없습니다. 똑같이. 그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들을 본받아서 예수님이라면 모든 순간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주셨음을 결코 잊지 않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면서 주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내주는 선한 목자이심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예수님이 양의 문이기 때문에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모두 도적이요 또 삯꾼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어떤 욕망과 자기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구별하며 또 그 뜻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는 자리에 우리가 있게 해주시고 나 자신도 세상을 향하여 언제나 하나님 뜻을 헤아리며 성령님의 음성에 예민하게 귀를 기울이면서 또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양들로 또 자녀들로 세상을 향한 주님의 말씀의 대언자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늘 지키시고 또 오늘도 인도해 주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